네, 체계적 직무분석 방법론. 자, 오늘은 어, 역량사전으로 도출한 행동지표 그리고 직무분석을 통해서 도출한 행동지표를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많은 회사의 그 직무 역량을 측정하는 평가지표로 이 역량사전으로 도출한 그 행동지표를 사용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어, 왜 우리가 직무분석을 통해서 직원들의 직무 역량을 측정하는 평가지표를 만들어야 하는지 이걸 두 개를 비교해서 보시면 아마 좀 많이 와닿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제가 웹, 어, 서칭을 통해서 어떤 특정한 회사의 인사 담당자 직무의 행동지표를 가지고 왔어요. 어, 보니까 역량 사전을 통해서 만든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이 아래는 직무 분석을 통해서 동일한 인사 담당자의 직무 역량을 평가하는, 어, 행동지표를 제가 또, 어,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 두 개를 한번 비교해 볼게요. 자, 먼저 보시면, 어, 업무 활동 및 진행 과정을 체계적으로 구분하고 조직화하여 업무 계획을 작성한다. 시장 및 경영 환경의 동향을 체계적으로 분석한 결과를 토대로 대응 계획을 수립한다. 기존의 관례, 틀에서 벗어나 새로운 아이디어, 접근 방식을 착안하고 제안하여 문제 해결을 한다. 몇 가지 스킵하고 업무 과정 및 결과에 오류가 발생하지 않도록 세부 내용을 항상 철저하게 점검한다. 시장 및 경영 환경의 동향을 체계적으로 분석한 결과를 토대로 대응 계획을 수립한다. 아, 이거 위에도 있군요. 자, 보시면, 어, 그러니까 이걸 과연 인사 직무에 직무 역량을 측정하는 지표로 봐야 되는지 아니면 그냥 직장인에게 필요한 그런 일반적인 역량을 측정하는 지표로 봐야 되는지 약간 좀 두리뭉실하죠. 자, 이런 능력을 필요로 하지 않는 그런 직무가 어디 있겠습니까? 모든 사람들이 다 필요하죠. 그렇죠? 자, 근데 아래에 있는 직무 분석을 통해서 도출한, 어, 직무 역량의 행동 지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직무 기술서상의 직무 자격에 부합하는 인재를 선발하기 위해 적절한 채용 프로세스를 기획하여 채용 절차를 진행한다. 자, 이거 뭐 연구개발 직무라던가 생산관리 직무에서 이런 것이 필요한가요? 그렇지 않죠. 정확하게 채용을 담당하는 그 인사부서의 인사 담당자에게만 필요한 내용입니다. 조직의 경영 목표를 성공, 성공적으로 달성할 수 있는, 어, 성공적으로 달성할 수 있도록 조직원에게 필요한 교육 영역과 수요를 분석하여 이를 교육훈련 계획에 반영한다.
자, 이거 뭐 다른 직무 수행자들에게 필요한가요? 이거 정확하게 교육을 담당하고 있는 인사 담당자에게 필요한 내용이죠. 다양한 교육기관의 교육정보를 지속적으로 모니터링하여 내부 직원에게 필요한 역량을 강화하는 데 적합한 교육과정을 공유한다. 하나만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개별 직무에 대한 지속적인 분석을 통해 직무별 필요 역량을 명확히 도출하여 각종 인사관리에 반영한다. 자, 보시면 정확하게 인사에 해당되는 딱 핏한 그런 내용으로 어, 행동지표가, 인사 직무의 행동지표가 구성이 되어 있죠. 반면에 역량사전을 가지고 온 이거 같은 경우는 그냥 모든 직장인들이 다 갖춰야 되는 그런 어, 인사에 핏하지 않은 그런 행동지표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 이런 행동지표를 가지고 인사 담당자를 평가할 때와 이런 행동지표를 가지고 인사 담당자를 평가할 때 어떤 게 더 인사 담당자가 일을 잘하는지 못하는지를 더 잘 판단할 수 있을까요? 어떤 평가지표가 더 인사 담당자를 바람직한 인사, 인사 담당자로서의 행동을 유도할 수가 있을까요? 당연히 이쪽이겠죠. 그래서 우리는 어, 이 직무 역량 평가를 실시하는 이 행동지표로 가급적이면 반드시 직무 분석을 통해서 이러한 역량평가의 행동지표를 도출하는 것이 바람직하다라고 하는 것을 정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 딱 핏하잖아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의 행동지표가 아직도 이 위와 같은 형태로 되어 있다면 어, 인사 담당자에게 더 바람직한 이러한 행동들을, 인사 담당자에게 딱 맞는 이러한 행동들을 유도할 수 있는 행동지표로 변환하셔라. 무엇을 통해서? 직무 분석을 하셔서. 자, 그랬을 때 우리 회사의 인사관리가 더 효과적으로 진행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 이렇게 어, 역량 사전을 통해서 도출한 행동지표와 직무 분석을 통해서 도출한 행동지표를 비교를 해봤습니다. 자, 좋아요와 구독, 어, 알림 설정 꼭 해주시고요. 궁금하신 점은 이 메일 주소로 질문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